오늘 어떤 주제를 가지고 오셨나요?
비트코인이 잘 될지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비트코인을 생각하시고요. 여기 있는 골드 카드 중에서 비트코인을 한번 뽑아보시겠어요? 자, 여기서 어떤 게 보이시나요?
세포 원자 같은 느낌이네요. 이 부분들이 이렇게 이어진 게 보이네요.
자, 이거 선생님 비트코인인데 느낌은 어떠세요?
뭔가 흩어져 있습니다, 지금.
조금 더 볼게요. 가만히 보시고 봤을 때 감정이 어떤 게 느껴지나?
아주 혼란스럽습니다. 정신이 없어요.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자, 이게 주제 카드였고요. 이 위에 있는 실버 카드로 조금 더 자세히 비트코인에 대한 나의 마음을 한번 볼게요. 왼쪽에는 무의식, 오른쪽에는 의식 카드를 한 장씩 뽑아주시기 바랍니다. 왼쪽이 비트코인에 대한 속마음이에요. 보니까 어떤 느낌인지 한번 느껴보세요.
코인이 이 엘리어트 파동을 치면서 결국 우상향하는 게 아닌가, 그런 축복이 보이네요. 그랬으면 좋겠는 마음이 보이네요.
선생님, 요 밑에 있는 그 무의식 카드는 선생님 말씀대로 이 비트코인이 상승해서 선생님한테 이 축복을 가져다 주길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이 보이네요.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의식 카드거든요. 이 의식 카드에는 어떤 게 보이는지 그리고 어떤 느낌인지 한번 가만히 바라보세요.
뭔가 견고한 방패 같은 그림 같네요. 방어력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카드 이름도 세상의 지지고 뭔가 지지선을 얘기하는 건가 싶기도 하고, 5만 달러가 더 이상 안 뚫렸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도 읽히네요.
네, 좋습니다. 잠깐 제가 조금 첨가를 해드리면요. 이 오른쪽에 세상의 지지라고 지금 뽑혔는데 사실은 선생님이 이 비트코인을 통해서 지지받고 싶은 <laughs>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런 세상적인 지지를 코인을 통해서 받고 싶은 선생님이 진짜 마음이고요. 이 왼쪽에 축복의 파동이잖아요. 그 밑에 보면은 그 도형이 삼각형의 핑크예요. 그래서 선생님은 이 카드를 통해서 이 축복의 파동이 나한테 사랑으로 펼쳐지길 바라는 간절한 마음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세상의 지지를 비트코인을 통해서 받고 싶은 마음, 이런 어떤 나의 속마음과 겉마음들이 비트코인이라는 하나의 주제로 경험을 하고 있거든요. 자, 호흡을 하시고요. 다시 선생님의 비트코인을 한번 바라보세요. 가만히 바라보고 아까와는 어떻게 다른지 한번 가만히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조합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알아서 잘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듭니다.
우리가 삶에 여러 가지 주제들이 있잖아요. 나의 어떤 불안감이나 나의 조바심이나 이러한 마음들을 여러 가지 주제를 통해서 경험하고 있는데 지금 선생님은 그러한 자신의 마음을 이 비트코인이라는 주제로 지금 경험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까는 흩어져 있고 비트코인을 통해서 불안한 마음들이 지금 올라왔다면 내가 왜 그러고 있는지 그 밑에 있는 무의식과 의식을 본 다음에는 다시 이 주제를 봤을 때 그것들이 알아서 자리를 찾아서 가겠구나, 편안한 마음으로 정렬이 일어난 것 같아요.
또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업비트 어플을 자주 켜보지 않고 가만히 두어야겠구나, 그런 좀 약간 심리적인 안정감이 느껴지기도 하네요.
네, 고맙습니다. 사실 이 만다라 카드는 어떤 주제를 통해서 내 마음을 바라보고 내 마음을 자각하면서 내가 플러스적인 어떤 에너지로 내가 나아가는 하나의 도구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